심한 편두통으로 고통을 호소하며 집회를 찾은 한 자매가 기도를 받은 후 회복된 치유 사례입니다.
오른쪽 머리 아프던 것은 어때요?
지금은 안 아파요. 집회 오기 전까지만 해도 오른쪽 머리가 자주 아팠어요. 하루에도 몇 번씩 욱신거려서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기도받는 중에 갑자기 온몸이 뜨거워지더니 통증이 사라졌어요. 지금은 전혀 아프지 않아요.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2년 된 갑상선과 고혈압, 그리고 매일 밤 심해지는 허리 통증으로 고통 가운데 지내던 한 성도가 기도를 받은 후 회복된 치유 사례입니다.
몸이 가벼워지고 지금 통증이 없어요.
허리 통증은 어때요?
전혀 안 아파요. 오랫동안 갑상선 문제랑 고혈압 때문에 허리까지 아팠어요. 늘 몸이 무겁고 피곤했는데 오늘 기도받는 중에 갑자기 회복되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통증이 사라졌습니다. 지금은 너무 편하고 감사해요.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는 편두통으로 집회를 찾은 한 자매는 기도 중 온몸이 뜨거워지는 성령의 만지심을 느끼며 통증이 사라지는 은혜를 체험하였고 2년 동안 갑상선과 고혈압, 그리고 밤마다 심해지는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던 한 성도님은 기도받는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통증이 사라지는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였습니다. 우리의 치유와 회복을 기뻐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할렐루야.